송정 롯데아울렛 쪽 뜬금없는 위치에 고깃집이 하나 있습니다. 일단 저렴한 수입산 소고기가 메인이지만 돼지고기도 파는 곳입니다. 이날은 돈 걱정 안 해도 되는 회식날이라서 행복하게 먹을 수 있는 건 좋았는데 술을 못 마셔서 아쉬웠네요. 삼 점 팔 킬로그램에 삼십만 원짜리 모든 세트를 나눠서 먹어서 정확한 가격은 모르겠지만 그람당 가격도 가성비가 괜찮았습니다.
했었어요.
살살 녹는 소고기의 맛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소고기는 소고기다 싶었어요. 다양한 부위를 한 번에 먹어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아, 네.
모둠에 돼지고기도 포함되는 바람에 불판이 바뀌었는데 그래서 추가 메뉴도 삼겹살로 주문했습니다.
네, 맞아요.
식사 메뉴도 하나씩 다 먹어볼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.
차가워 너무 아, 그냥 젓가락 넣으면 되지.
술 마시니 정신 나간 사람들 맨정신으로 보는 것도 재미가 있긴 합니다. 송정은 평일 저녁에 딱히 술 마실 데가 없어서 꽤나 많이 걸어서 선술집을 갔습니다. 가격대가 좀 있는 곳이긴 했지만 그만큼 맛도 좋았고 평일에 송정에서 이렇게 새벽까지 놀 수 있었던 것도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